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전에 이름에 대해서 좋은 이름 나쁜 이름 어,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오늘 좀 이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또 사람의 운을 결정하는 요소가 무엇이 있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요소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또 이름, 성명학이라고도 하는데 이름의 중요성, 또 이름을 요즘에는 개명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물론 뭐 이름을 개명하면 모든 게 다 풀립니까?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 사람의 모든 기운 여러 가지가 합쳐져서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기 때문에 어, 이름 개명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로 타고난 사주팔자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주를 보고 또 올 한 해 어떤 어, 일들이 자기한테 펼쳐질지 올 한 해 운기를 또 연초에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사실 을사년인데 역사적으로 보면 을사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매년 돌아오는 운, 뭐 을사년 뱀띠에, 그러면 그 뱀띠에가 나한테 어떤 영향을 줍니까? 이거는 사주팔자가 결정을 해요. 그래서 대운과 세운의 흐름에 따라서 올해는 뭐 어떻게 하고 삼재는 또 어떻게 들어오니까 삼재 때는 어떻게 좀 피하고 무엇을 조심하고, 이건 사주팔자로 결정됩니다. 그래서 사주팔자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가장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다. 그렇지만 또 사람에 따라 관상이나 수상 이런 거에 따라서도 또 조금씩 바뀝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관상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주 불여 관상, 관상 불여 심상이다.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관상만 못하고 관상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심성, 심상만 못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관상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요즘 관상을 뭐 그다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요. 어떤 분들은 관상은 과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정치인들 보면 우리나라 특히 국회의원들이나 판사, 뭐 장관 하시는 분들 관상을 보면 제가 봤을 때 좋지 않은 관상인데도 실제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면 그런 걸 봤을 때 관상의 중요성, 사실 이게 맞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여야를 떠나서 요즘 보면 뭐 민주당이나 국힘당, 또 여러분들 요즘 뭐 대통령 탄핵 사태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이제 많이 보면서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 여러 사람들 많이 봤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관상에 보면 어떻게 보면 천박한 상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 뭐 재판관이 된다든지 뭐 아니면 일부는 굉장히 지금 욕을 먹으면서 어 대통령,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도 있는 사람들 보면 관상이 안 좋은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관상의 비중을 그다지 이렇게 높게 보지는 않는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풍수적인 기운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중요해요. 저도 풍수를 많이 보기 때문에 집터의 기운 이런 것도 사람의 운명에 영향을 미치고, 또 개명도 많이 하는데 이 이름 김개똥이를 하느냐, 뭐 아니면 뭐 옛날에는 뭐 언년이 돌쇠, 그 다음에 마당새, 이름이 없으니까 막 그렇게 불렀잖아요. 근데 이름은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과 같은 거예요. 사주가 몸이라고 하면 그만큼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 이름에 따라서 성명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 죄명이라고 하죠. 이 죄명이, 또 옛날에 문재인이 어, 문제가 많은 사람, 죄인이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게 하고 굉장히 뭐 안 좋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게 하나하나 다 이름에 보면 안 좋게 불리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연예인들도 개명을 많이 하는 것이고, 또 요즘은 사주가 안 좋았을 때 사주팔자를 못 바꾸니까 개명도 많이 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으면 어쨌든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한테 욕을 먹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좀 꺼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중요해서 개명의 필요성이 굉장히 많이 요즘은 대두가 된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가정 환경, 그리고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 배우자 운에 따라서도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복합적으로 제가 이런 부분을 많이 말씀드리는데, 일단 오늘은 좀 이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반 분들은 이 이름이 좋은지 나쁜지 그냥 부르기 좋고 어감이 좋고 또한 뭐 뜻이 좋으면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뭐 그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름에도 기운이 있기 때문에 나쁜 이름을 사용하게 되면 사람의 운명에 영향을 미치고 일이 잘 안 풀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좋은 이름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 이름은 옷과 같다. 그러니까 사주가 몸이라고 하면 사주 팔자는 바꿀 수 없잖아요. 내가 태어난 몸은 바꿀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떠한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몸매가 좋고 예쁘고 잘났다고 하더라도 거지처럼 옷을 입고 어, 깨져자가고 지저분하게 이렇게 돌아다닌다 그러면 아무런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운기가 안 풀릴 수 있지만, 뭐 키가 작고 몸매가 안 좋아도 옷을 잘 맵시게 입으면 얼마든지 그 사람이 돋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그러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은 크게 어감하고 한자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어감이라는 것은 뭐 어떤 이름을 불렀을 때 그 느끼는 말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 어감 이름의 기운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 한자는 거기에 맞게 이제 뜻이 중요한 뭐 뜻이 있는지 아니면 한자의 획수가 좋은지, 또 그런 걸 어떻게 어 조합을 해서 원형 이정이라 그래서 어 초년, 중년, 뭐 말년 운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감도 굉장히 중요하고 한자도 중요합니다. 그러면 한자 자체의 뜻이 좋은 한자가 있고 나쁜 한자가 있고 또 써, 써서는 안 될 한자가 있고 쓰면 좋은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떤 한자를 쓰면 안 되는지 어떤 자가 좋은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한자가 굉장히 많아요. 뭐 대법원에서 이름에 쓸 수 있는 한자가 무려 팔천 자가 넘기 때문에 뭐 실제 한자는 뭐 몇만 자가 된다고 하죠. 그래서 어쩌, 어떤 자는 써도 되고 어떤 자는 안 쓰면 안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름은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보통 뭐 한 일곱, 여덟 가지에서 많게는 열 가지가 넘게 되는데, 뭐 중요한 건 어감도 중요하고 또 소리도 중요하고 음양 오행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자도 중요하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사주팔자의 기운과 합치가 돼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사주팔자라는 것은 몸이라고 보고 이름은 옷과 같은 거기 때문에 내가 설령 사주팔자가 혹시 조금 안 좋아도 어, 좋은 이름을 사용을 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어, 기운이 좋기 때문에 좋은 운기대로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말씀드리는데, 일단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은 대부분 한글로 이름을 짓는 사람도 있지만 그건 극소수고 실제로 거의 대다수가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 한자를 사용해서 이름을 작명을 하기 때문에 한자가 중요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어떤 글자를 써야 되고 어떤 글자 쓰면 안 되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고 하면 이름이 왜 중요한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 무조건 받게 되는 게 생년월일시, 즉 사주팔자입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물론 운기는 변할 수 있지만 사주팔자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받게 되는 게 이름입니다. 이름은 누구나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옛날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뭐 개똥이, 언년이, 어, 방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식 이름을 사용한 게 아니라 뭐 일단은 약간 좀 낮춰서 부르고 양반들만 이름을 갖게 됐었죠. 그래서 양반 아니면 사실 뭐 제대로 된 이름을 갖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양반들 자체는 이름 자체가 뭐 좋은 이름도 있었을 것이고 나쁜 이름도 있었을 건데, 사실 일반 백성이 이름을 갖게 되고 성을 갖게 되는 건 뭐 어려운 부분이었었기 때문에 근래 들어와서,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이후에 이제 이름이 호적법이 개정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성도 갖게 되고 이름도 갖게 되는 거였는데, 실제로 옛날에 그 못 살았던 사람들, 노비라든지 일반 평민들은 이름이 대체로 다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어, 일단 두 가지인데, 어감으로 불리는 이름 자체도 안 좋았을 뿐만 아니라 거의 한자를 쓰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근래 들어서 한자를 쓰게 되는데 한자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약간 뭐 한자를 사용하지 말고 한글만 사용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물론 뭐 그 말 자체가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고, 우리나라 자체가 수천 년 동안 한자의 문화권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한자를 빼놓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한글 이름 자체도 소리가 좋다라든지 어감이 좋으면 사용할 수 있어요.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뭐 파동 성명왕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름은 이제 한자까지 해서 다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한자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한자에도 써서는 안 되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걸 불용한자라고 하는데, 물론 뭐 써서 좋은 글자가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불용한자든 좋은 글자든 일단 내 사주팔자 기운에게 맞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것을 꼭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불용한자가 무슨 얘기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불용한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대법원에서 가족관계 등록법에 의거해서 이름에 쓸 수 있는 한자를 팔천백사십이 자를 대법원에서 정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름에 사용할 수 있는 한자는 팔천백사십이 자입니다. 이 외에는 쓰면 안 됩니다. 그게 이제 법률상으로 쓸 수 없는 불용 한자고요. 또한 사주명리학에서는 어, 요거하고 좀 달라요. 대법원에서 쓸 수 있는 팔천백사십이 자 안에 들어가지만 어, 뜻이 나쁘거나 아니면 글자의 뜻은 좋지만 사주의 기운과 맞지 않아서 써서 안 되는 글자를 일반적으로 불용 한자라고 합니다. 다만 대법원에서 정, 정해진 글자 외에 써서 안 된다는 의미와는 좀 다른 거예요. 이건 기운 쪽으로 좋지 않은 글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어, 대법원에서는 써도 된다고 하는데 왜 불용한자예요? 이렇게 의문점을 갖고 계실 수 있지만, 불용한자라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이름에 전혀 못 쓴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름은 옷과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렇, 그렇기 때문에 혹시 다른 사람한테는 안 맞는 옷이지만 내가 입었을 때는 나에게, 나에게는 잘 맞을 수가 있어요. 또 내가 어, 좋다고 생각해서 뭐 비싸게 디자인도 좋고 가격도 비싸고 명품 옷을 샀는데 다른 사람이 입으니까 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 몸에 맞아야 된다. 그 얘기는 내 사주의 기운에 따라서 불용한자지만 쓸 수는 있다. 하지만 정말 써서는 또 안 되는 글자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어, 정말 이름에 좀 안 좋은 글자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똑같은 사주팔자를 태어난 사람들이 이제 남성인지 여성인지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같은 날 태어난 남성과 여성이 있을 수 있잖아요. 생일이 똑같고 시간과 똑같은 사주팔자가. 그런데 운의 흐름이 남성과 여자, 여성은 반대로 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실제로 생일이 같아도 남성과 여성은 달라요. 그래서 옷도 마찬가지예요. 남자 옷이, 옷이 있고 여, 여성 옷이 있는데 남성은 남성 옷을 입는 게 좋고요. 여성은 여성 옷을 입는 게 좋아요. 옛날 어, 몇 년 전인가 뭐 유니섹슈얼 해서 남성인지 여성인지 구분이 안 가게 옷을 입은 적이 있는데 그거는 정체성에 혼동이 오기 때문에 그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남자 옷을 입고 여자는 여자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들이 사용해야 할 한자가 있고요. 남성들이 사용해야 할 이름이 있어요. 남성인지 여성인지 애매모호한 이름도 많은데 그래서는 안 돼요. 일단 정체성에 흔들리기 때문에 일단 남녀 구분, 여기서 인권의 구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남성인지 여성인지 떠나서 그런 거에 따라서 인권, 사람의 인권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똑같기 때문에 그걸 구분하는 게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또한 글자의 의미가 좋고 뜻이 좋아도 글자 기운 자체가 흉한 의미가 있는 자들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가 장남이냐 차남이냐 장자냐 차자냐 첫째냐 둘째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또 사용해야 될 수도 있고 사-, 사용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잘해보면 뭐 동서남북 좌우묘요 일, 이, 삼, 사, 칠, 팔, 구 춘하추동 미정 희희 석숙 수 복, 옥 갑, 건, 국, 태, 대, 중소, 천재, 상운, 성수, 승승, 고, 식, 석, 석, 인재, 산, 영, 은, 은, 여, 용, 예 뭐 이렇게 한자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뭐 한자들은 이름에 많이 사용한 한자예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굉장히 이름에 많이 쓰는 한자들이에요. 물론 이제 한자 각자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만 이런 이름은 일반적으로 저도 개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일차적으로 이런 거는 좀 이름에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뭐 동서남북 관계된 거라든지 좌우묘, 특히 자자는 옛날에 많이 썼잖아요. 숙자에 영자, 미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썼고요. 일, 이, 삼, 사, 뭐 영삼이 그 뭐 다음에 뭐 놀림감으로 땡칠이, 그 다음에 영구, 그 다음에 뭐 칠삼이, 어, 이 숫자 자체를 두 개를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 일마리, 이마리 막 이런 식으로도 이름 이상하게 짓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말구 뭐 이런 식으로 짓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 숫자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봄, 여름, 가을을 나타내는 춘하추동도 역시 뭐 그닥 좋은 건 아니에요. 다만 봄춘자인데 자기 사주의 기운에 이제 목의 기운, 봄의 기운이 필요하다 그러면 쓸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 한자도 역시 마찬가지고 뭐 불용한자에 들어가긴 하지만 사용할 수는 있어요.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거 아닙니다. 뭐 추씨도 많잖아요. 가을 추자. 그럼 추씨 같은 경우는 성이 이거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써야 됩니다. 그리고 아름다울 미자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거는 좀 글자 뜻은 아름답다 좋지만 한자를 파자를 하면 또 이거 양을 제단에 바친다는 의미도 있어서 사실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뭐 계집이, 깃불이 이런 거 많이 쓰죠. 돌석자. 그런데 이런 건 좋지 않아요. 또 가장 많이 쓰는 게 맑을숙자나 복복자. 뭐 뜻은 좋아요. 그렇지만 그 뜻 자체는 좋지만 그 기운이 나쁜 글자들입니다. 그리고 뭐 갑자라든지 하늘건자, 나라국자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 아래 아, 난 이런 글자를 쓰는데 어, 그럼 이게 안 좋은가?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 퍼센트 안 된다 이 얘기 아니에요. 다만 어, 이런 글자를 썼을 때 좀 안 좋은 작용을 하는 게 좀 더 많기는 합니다. 다만 본인의 사주의 기운에 어, 맞게 정말 필요한 글자만 쓸 수 있는데, 사주를 살펴봤는데 사주의 기운하고도 안 맞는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전제 조건이 내 사주팔자의 기운하게 맞았을 때는 사용해도 돼요. 그런데 내 사주에 필요한 기운이 아니고 내 사주와 상충이 되고 사주팔자도 안 좋은데 여기 이름까지 나하고 안 맞아 그랬을 때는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 외에도 굉장히 많아서 너무 많아서 제가 일일이 다 여기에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글자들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 외에도 굉장히 많다. 다만 이거는 본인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같이 사주 명리학이나 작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의뢰를 해서 좋은지 안 좋은지 감정도 받아보고, 정말 안 좋다고 하면 개명도 해보고, 운이 안 풀리면 또 개명하면 좋다고 하니까 해보고, 또 요즘은 개명을 워낙 많이 하시기 때문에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름을 또 잘못 개명을 해갖고, 어, 왜냐면 선생님마다 실력이 다를 거잖아요. 우리가 이 선수들도 일 군 있고 이 군 있고 프로가 있고 아마추어가 있듯이 선생님들이 이름을 지은다 하더라도 한자 공부를 적게 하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사주 명리학 공부를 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실력이 좀 떨어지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누구는 정말 프로 전문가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이름 작명만 하시는데 이름 자체는 좋은데 사주를 몰라갖고 이름 자체는 잘 짓지만 사주의 기운에 안 맞을 수도 있고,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실력 있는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름이 안 좋은지 잠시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손재석이란 이름이 있다고 칩시다. 뭐 재석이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죠. 어감이라든지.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어, 있을재 돌석자 둘 다 불용한자인데다가 돌 위에 있으라는 의미도 되잖아요. 그죠? 아니면 돌이 있으라 이런 의미도 되고, 또 바위 위에 있으라, 있어라 이런 의미가 되는데, 바위는 기운적으로 살기를 나타내는데 어, 돌 위에 있어? 살기 위에 있어? 그럼 어감이 뭔가 안 좋겠죠. 그죠? 뭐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닥 좋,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바위 위에서 잘못해서 잠을 자면 입이 돌아가는 뭐 구한 와사에 걸릴 수도 있고, 바위는 풍수에서 흉사, 흉기로 보기 때문에 그닥 좋은 건 아닙니다. 또 오른쪽 강대강, 뭐 강대강, 대강이 뭐 어떻게 보면 강대강, 뭐 우리가 강, 강한 것끼리 부딪히란 얘기인가? 그런데 한자를 보면 큰 대자에다 강강자입니다. 그럼 큰 강, 대해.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의미는 나쁘지는 않아요. 그죠? 그런데 뭔가 어감이 안 좋잖아요. 그죠? 강대강. 뭔가 부딪히란 얘기인가? 그래서 이런 건 조금 또 어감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큰 대자는 뭐 이름에 사용 많이 하는데, 이거는 또 장자들이 사용을 하는데 내가 막내다 그랬을 때는 쓰면 또 안 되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다시 김복래 볼까요? 김복래, 복복자에다가 예절예, 복도 있고 예절도 있어라. 뭐 어떻게 보면 옛날에 많이 썼던 이름들이에요. 복래. 그런데 이건 둘 다 일단은 안 좋은 게 파자를 하게 되면 뜻은 좋아요. 복복 예절예. 그 지금 왼쪽에 부수를 보면 이게 이제 볼시자잖아요. 보여줄 시, 볼시 이건데, 이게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제단에 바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뜻은 좋지만 글자 파자를 하게 되면 그 뜻 자체는 또 흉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닥 이름에 써서는 안 되는 자인데 둘 다 또 불용한 자입니다. 또 아래 김오복, 어, 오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복이 다섯 가지 복이 있어라. 오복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러면 뜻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아까 자오묘유 쓰면 안 되고, 그 다음 복복자 별로 안 좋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또 쓰면 안 됩니다. 또 김추자, 가을 추자에, 가을 추자에다가 아들 자자인데 옛날에 뭐 유명한 가수도 있었는데 꼭 그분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춤을 추자라는 얘긴지 가을의 남자라는 얘긴지. 그런데 이게 또 여성 이름이잖아요. 그런데 여성 이름에 아들 자자를 써? 그것도 또 이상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어감이 안 좋고, 또 정나이, 나이라는 이름 뭐 어떻게 보면 뭐 나쁘지 않잖아요. 어감도 좋고. 그런데 주로 이제 계집이자를 많이 쓰고 빛나리, 뭐 기쁘리자를 많이 쓰는데, 근데 이게 나자가 원래 어찌 나자로도 쓰이지만 지옥 나자예요. 나락으로 떨어진다. 그래? 나락으로 떨어지는 계집인가? 지금 어감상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끔씩 이름에 이 어찌 나자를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쓰면 안 됩니다. 지옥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나락, 나락으로 떨어진다. 뭐 그래서 사실 나락이라는 게 지옥을 나타내잖아요. 불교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 이런 이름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 예시만 들었는데 굉장히 다양한 예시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름 몇 가지 보고 예를 들었을 뿐인데 어쨌든 수많은 경우의 수가 있고 수많은 이름이 있고 또 수많은 사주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거기에 맞춰서 하되 이런 이름을 쓰면 어, 좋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에 대해서 이름의 중요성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또 사주 팔자라든지 풍수의 기운 이런 것도 중요하고 관상도 뭐 중요하겠지만 이름 또한 사람에 대해서 영향을 주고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하나의 요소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제 영상 행운의 신 사주풍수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또 나라가 빨리 안정이 돼야 되는데 대통령 탄핵 이 심판 때문에 지금 어지럽고 또 뭐 여러 가지 문제에서 어지러운 세상에 여러분들 힘내시고 이십오 년 한 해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